이번 이태원 참사 구조 현장에서는 경찰과 소방대원, 의료진부터 일반 시민들까지 다친 사람들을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절박한 심정으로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습니다.
위급한 상황 속 꺼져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인 심폐소생술 씨피알. 어떻게 해야 올바른 방법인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깨우고 알리고 누르고 사용하고 깨알누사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제 깨울 때에는 가까이 가셔서 환자분의 어깨를 두드리시면서 괜찮으세요 하고 말을 시키시고 의식을 확인하시는 단계고요. 의식이 없다 그러면 일단은 일일구에 신고 요청을 하셔서 구급차를 빨리 현장으로 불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알린다, 일일구에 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가슴 압박을 하시기 전에 간단히 십 초 이내로 호흡을 확인을 하시고요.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인 양상을 보인다고 보시면은 어, 심정지가 왔구나 인식하시고 바로 가슴 압박을 하시면 돼요. 여기 전체에서 절반을 나눈 아랫부분을 강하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어, 압박 깊이는 오 센티미터 이상 또는 육 센티미터를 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빠르기는 어, 일 분에 백에서 백이십 회를 누르시는 속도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어, 누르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어깨와 팔꿈치, 손목이 일직선이 되게끔 하시고, 어, 내 체중을 팔에 실어가지고 충분히 압박이 되시게끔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심장 충격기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같이 활용을 하시면 환자의 소생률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심장 정지가 왔을 때 이 뇌세포를, 어, 살릴 수 있는, 어, 가장 그 안정적인 효과적인 골든타임이라고 하죠. 이게 사 분인데요. 사 분 안에 이제 심폐소생술 가슴 압박 처치가 이루어지면은 소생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박이 돼서 거의 질식에 의해서 발생하는 호흡성 심정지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사실 인공호흡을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맞거든요. 전염병이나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꺼려지신다 그러면은 가슴 압박이라도 같이 해주시면서 저희를 기다리시는 게 좀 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니까요. 국민안전교육 포털이라는 사이트를 검색을 하시면은 원하시는 체험 종류와 위치 등을 검색을 하셔서 가장 인근에 있는 체험관을 검색해서 방문을 하실 수도 있고요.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체험관이 많으니까요. 그런 곳을 활용을 잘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